자, 가조건과 나조건을 모두 참이래요. 그래서 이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A 값의 개수고요. 우선 저는 나 조건을 먼저 볼 건데, 어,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면 이거 이미 이것인 모든 실수에 대해서, 얘는 뭐, 어떤 실수에 대해서? 아, 모든 실수야. 그러니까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항상 성립해야 된다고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관계식이 항상 성립해야 된다고 하는 거고, 내가 이거를 하나의 함수라고 y라고 해서 이 y라는 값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. 이렇게. 그러면 내가 이 그래프를 그릴 건데 한번 봐볼게요. 자, 여기가 지금 x축이 있고요. 여기 y축이 있고, 이 함수 y는 x라는 일차 함수죠. y는 x라는 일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요게 y절편이죠. 여기 뒤에 있는 게. 그래서 이 y절편인데 내가 이렇게 계속 움직일 수 있잖아. 요 값에 따라서 계속 움직일 수 있는데 영보다 작은 곳이 어디야? 영보다 x가 영보다 작은 곳은 어느 부분을 봐야 되는 거야? 이쪽 영역을 봐야 되는 거야. 이쪽 동네. 만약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있다면 이 값이 여기는 어때요? 여기, 이쪽 동네를 볼 거잖아, 지금 우리가. 그치? 근데 여기 보면 이게 요만큼은 어때요? 영보다 작은 곳이 아니잖아요. 요 영역에서 이쪽 영역을 볼 건데 영보다 큰 데가 있잖아요, 지금. 그럼 얘는 아니라는 거죠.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니까. 그럼 얘가 어떻게 돼야 돼, 최소한? 이게 지금 y절편이 여기가 지금 y절편이 여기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라는 곳이 여기잖아, 지금. 얘가 어떻게 되면 되겠어? 얘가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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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 만약에 여기였다면, 여기에 있었다면, 만약에 여기 있었다면 얘가 영인 곳이죠. 그래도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작지 않죠. 그러니까 요 놈이, 여기 있는 놈이 요 값인데, 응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라는 것이 얘가 더 내려가야 돼. 얘보다 이, 여기보다도 내려가 있어야 돼. 그러면 어느 영역? 요 영역에서, 요 영역에서 영보다 다 작거나 같죠. y값이 요만큼이. 그래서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a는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됩니다. a가 이항되면은. 자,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되고, 자, 두 번째 조건 가볼게요. 아, 저 가조건 이제 갑니다. 자, 가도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할 거라서 얘가 이쪽으로 이항될 거예요. 그런데 문제는 뭐야? 야, 얘는 어떤 실수, 그냥 한 개라도 만족하면 돼. 어디에서? 여기에서. 그냥 한 개라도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. 자, x축, y축이 이렇게 있고요. 얘가 어떻게 쓴다고? x 플러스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으면 돼. 그냥 어떤 한 개라도 있으면 된다고. 어느 영역에서? 요 영역에서. 그래서 일차 함수니까 그래프, 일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거고요. 근데 우리는 어느 영역에서 본다고? 요 영역에서 볼 거라고.
근데 지금 내가 이렇게 딱 그리면 영보다 작은 곳이 있어요? 없어요? 이, 이, 이 값이. 다 이쪽 영역에서는 다 크잖아요. 그러니까 한 개라도 있어야 되니까, 그치? 여기 한 개라도, 여기, 여기 영역에서, 응? 영보다 작은 곳이 있잖아요, 여기. 여기 있잖아요, 지금. 그치? 그러니까 요 값이 한 개라도 존재하려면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아야 돼. 그 어떤 게 있어야 되니까. 그래서 a는 삼보다 작아야 되고요. 그래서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어디야? 어, a는 삼보다 작아야 되고, 그리고 a는 어디? 마이너스 오보다는 커야 돼. 이렇게 돼 있는 공통 영역을 찾으면 되니까 여기에 정수의 개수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세 개, 네 개, 전체 일곱 개.